네, 반갑습니다 형님들. 자, 오늘 세이코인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이코인 잡아드리기 전에 제가 우리 형님들께 어제 추천드린 단타코인 하나 있었죠. 자, 보다시피 스트라이크 코인 단타으로 수익 먹자, 무조건 매수하자고 했습니다. 자, 무조건이라는 단어를 잘 안 쓰는데 확실한 거는 우리 형님들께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죠. 스트라이크 코인 같은 경우 우리 보다시피 구천 원대 우리 형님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해당 코인 같은 경우 바로 다음날에 어떻게 됐죠? 단기적인 펌핑이 나오면서 우리가 형님들께 단기적으로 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봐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어쨌든 우리 형님들께 단타코인 좋게 보고 있는 코인 늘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하게 매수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일단 그 전에 우리 형님들께 혹시라도 유튜브에 올라오기 전에 먼저 받고 싶다, 소통방에 먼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 같은 경우는 육육공육에 오공팔삼 문자로 이 번이라고 발송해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 우리 형님들도 리딩방 아, 많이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삼 일 정도만 지켜보면 이 새끼들이 잘하는지 못하는지 다 압니다. 실력에 대해서는 자신감이 있으니까 우리 형님들께서 들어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면 좋겠습니다. 자, 금전 요구 절대 안 하고요. 뭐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 한다 이런 개소리 안 합니다. 십 원이라도 한 장 달라고 하면 위에는 번호 시원하게 차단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세이코인 차트 보면서 우리가 어디까지 봐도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세이코인 일봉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최근에 세이코인 같은 경우 지금 보다시피 에이비씨 파동으로 지금 카라카를 하고 있죠. 하락의 파동 A파, 상승의 파, 그리고 하락의 C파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우리 형님들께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차트를 조금 크게 보자면 어떤 차트가 나오냐면 왼쪽 어깨, 머리통, 오른쪽 어깨, 아, 헤드앤숄더 패턴도 보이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 급락을 했죠. 하지만 최근에 어쨌든 반전을 좀 해보려고 아, 하락 채널을 좀 이탈을 해보려고 조금씩 밑바닥부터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한 번 더 어쨌든 해당 채널에서 탈출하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어쨌든 해당 추세선을 조금 뚫어줘야 됩니다. 해당 라인. 그래서 해당 라인이 얼마냐? 해당 구간이죠. 해당 육백 원대는 어쨌든 뚫어줘야 되지만 세이코인 같은 경우 한 번 더 이렇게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라인 같은 경우 어쨌든 지금은 하락 채널을 뚫어주면서 전별 채널을 만들어줘야 된다. 전별 만들고 그 다음에 상승 채널로 만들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세이코인 같은 경우 우리가 엠에이씨디 지표도 잠깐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엠에이씨디 지표상 지금 우리 형님들께 보다시피 세이코인 같은 경우 음봉으로 한번 빼면서 다시 한번 양봉 전환을 했죠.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 영상을 찍고 있고요. 자, 지금 보다시피 양봉으로 추세 전환을 하면서 그리고 파랑새하고 주황색 추세선도 둘이 어떻다? 뽀뽀를 하면서 골든 크로스를 하면서 다시 한번 우상향적인 차트 모습을 그리려고 하고 있다라고 우리 형님들께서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형님들께서 디엠아이 차트도 잠깐만 살펴보자면, 자, 디엠아이 차트 우리 형님들께서 모르신 분 위해서 잠깐만 설명드릴게요. 자, 이 파랑색 선이나 이 빨강색 선 두 개의 선이 보일 겁니다. 자, 파랑색 선 같은 경우는 예, 매도세를 나타내는 선이고요. 자, 이 빨간 색깔은 당연히 그 반대죠. 예, 매수세를 나타내는 추세선입니다. 자, 지금 보다시피 세이코인 같은 경우는 자, 어떻다 밑바닥으로 떨어지고 매도세가 점차 점차 떨어지고 있고 매수세는 어떻다 바닥부터 지금 올라와주고 있다라고 우리 형님들께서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이코인 같은 경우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거는 해당 구간에서 뭐 바로 상승도 아니야. 이게 일단 첫 번째로 하락 채널에서 이탈하고 옆으로 횡보만 해줘도 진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입니다, 우리 형님들. 자, 세이코인 같은 경우 나는 혹시라도 물려, 무려, 음, 물려있다. 그리고 혹시라도 나는 세이코인에 대해서 신규적으로 어디서 물 타야 되는지 모르겠고 향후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세이코인 대응 전략지 만들어 왔습니다, 우리 형님들. 자, 혹시라도 나는 필요하다 그러시면 육육공육에 오공팔삼 숫자 이 번과 함께 세이, 어, 이 두 글자 보내주시고 이 번과 함께 세이 두 글자 보내주셔야 되지만 아, 세이코인의 대응 전략지 필요하구나 알고 있어요. 자, 그리고 혹시라도 세이코인 이외에 다른, 음, 다른 기타 등등의 알트코인의 대응 전략지 필요하다 그러시면 그 이름과 함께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기 바랐, 바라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겁니다. 뭐 리플, 어, 리플 이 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아, 리플에 물려있구나, 대응 전략지 발송을 우리 형님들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형님들께서 어쨌든 이렇게 대응 전략 받아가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받다, 조금이라도 수익을 받다. 제가 어쨌든 단타코인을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고 있지만 유튜브는 어쨌든 delay라는 시간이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방송을 찍고 편집하고 올리고 우리 형님들께서 그 영상 확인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수익을 봤다면 수익, 어, 첫 번째로 해줘야 될 거 수익 인증사진 한 장 정도는 어렵지 않잖아요, 우리 형님들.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 밑에는 좋아요하고 구독만 꼭 좀, 이 두 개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무료입니다. 십 원 한 장도 안 받고 무료이기 때문에 이 첫 번째, 두 번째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님들. 자, 그리고 우리 형님들께서 어쨌든 어, 손실이 자꾸 나는 이유는 이 타점을 못 잡아서 그런 겁니다. 어, 왜냐면 매수나 매도를 잘못 잡으시면 아, 손실 날 수밖에 없는데 그런 타점들을 야물딱지게 잡아주는 지표 설정 우리 형님들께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세이코인 케이알더블유 업비트 차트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네 시간으로 보겠습니다. 네 시간. 자, 세이코인 네 시간 봉이고요. 자, 네 시간 추세를 보다시피 해당 구간에서 롱 포지션이 뜨면서 한 번 더 반등을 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을 못 잡으시니까 손실이 나는 건데, 자, 보다시피 롱 포지션 뭐다? 매수 신호. 그리고 숏 포지션 같은 경우는 당연히 그 반대 매도 포지션. 자, 해당 설정 같은 경우도 우리 형님들께 평생 평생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고 이것도 무료입니다. 무료. 자, 보다시피 해당 구간에서 롱 포지션이 뜨자마자 급등을 하고요. 숏 포지션이 뜨자마자 잠깐 눌리고 다시 롱 포지션이 뜨자마자 급등을 하고 숏 포지션 뜨자마자 급락, 롱 상승, 이렇게 타점들을 야물딱지게 잡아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당 구간, 음, 해당 구간에서 숏 포지션까지만 볼게요. 고점까지도 안 볼게. 이백오십 퍼센트. 다음 롱에서 숏 포지션까지가 얼마에?
칠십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봤을 겁니다. 해당 설정 같은 경우는 보다시피 조금 길기 때문에 혹시라도 난 차트에 대해서 조금 볼 줄 모르고 확신이 안 쓴다 그러시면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과 함께 우리 형님들께서 해당 지표 설정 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다시피 해당 설정 같은 경우는 뭐 주식, 어, 펀드, 선물, 외환, 코인, 지수까지 다, 예, 다 적용이 가능한 차트 설정 중 하나입니다. 자, 세이코인 같은 경우 혹시라도 나는 물려있은 분은 지금 보다시피 세이코인 같은 경우는 이미 어, 천사백 원 부분에서 이미 숏 포지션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뜨면서 앞으로는 더 떨어지니까 빨리 매도하라고 하고 있죠. 실제적으로 가격이 어떻다? 이렇게 사백 원까지 급락한 것까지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해당 차트 설정 같은 경우는 중요한 지지라인 어, 있죠. 저항선, 지지라인 이 두 개 추세선도 명확하게 그어준다. 자, 보다시피 위에 폴 같은 경우는 해당 저항선, 해당 위에서 대가리 맞고 떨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밑에 초록색 폴 같은 경우는 해당 지지라인, 해당 구간에서 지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우리 형님들께 설명드리고 싶고, 자, 보다시피 해당 밑에 폴 정확히 해당 구간에서 밟고 롱 포지션 뜨자마자 반등을 했죠. 그래서 이런 중요한 추세선까지 우리 형님들께 제공이 된다. 자, 어쨌든 무료니까 받아가시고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좋아요하고 구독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뒤에는 광고니까 우리 형님들께서 나가셔도 돼요. 자, 보다시피 이렇게 수익 같은 경우도 잘 봐드리고 있습니다. 자, 멜타 같은 경우 십삼 퍼센트, 밀크 같은 경우 사십팔 퍼센트, 알위브 같은 경우는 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등등등등 수익을 아주 잘 봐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다 위에 있는 번호로 우리 형님들께서 숫자 이 번이라고 남겨주시고 우리 형님들께서 보내주신 자료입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급등, 어, 코인 받아가시고 어쨌든 수익을 받다면 수익을 받던 자료를 저희에게 캡처해 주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밑에는 좋아요하고 구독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다시피 이렇게 칠월에 급등할 수 있는 코인 두 가지 준비해 왔습니다. 칠월 말에 다 정리를 할 겁니다. 수익 같은 경우는 이 두 개 합쳐가지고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말도 안 되게 천 퍼센트, 백 배, 뭐 천 퍼센트 일억 간다 뭐 이런 말 안 합니다. 현실적인 얘기만 합니다. 두 개 합쳐가지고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위에는 번호 육육구육에 오공팔사 문자로 이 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 종목 두 가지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가 왜 매수를 해야지, 상승할 수 있는 이유, 급등할 수 있는 모멘트까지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해당 포트폴리오 받아보시고 먼저 뭐 바로 매수해라 이것도 아닙니다. 일단 저를 처음 보시는 분은 어쨌든 못 믿을 거 알아. 그래서 처음에는 눈으로 아이쇼핑 해보시고 눈팅 해보시고 광망이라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차피 무료고 공짜고 실력 이 새끼 잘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해당 두 종목 같은 경우, 해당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위에는 번호로 숫자 이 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우리 형님들이 좀 물어봐. 아니 이 새끼 사기꾼 아니야?
이거 왜 공짜로 주는 거야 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 제가 어쨌든 어, 나중에 꿈이 이 코인 회사를 하나 만드는 게 제 꿈인데, 어쨌든 제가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죠. 이 유튜브를 크게 성장을 하고 싶습니다. 홍보도 많이 하고 싶고요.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첫 번째 해주실 거, 수익을 봤다면 어, 수익 봤다, 수익 인증사진 이거 하나, 그리고 두 번째 밑에는 좋아요하고 구독만 꼭 좀 부탁드리려고 이렇게 무료로 공짜로 드리고 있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뭐 십 원이라도 달라고 한다, 어, 여기 위에는 번호 차단 바로 해주셔도 됩니다. 자신 있으니까 우리 형님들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솔직히 몇 일만 보면 이 새끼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우리 형님들도 알잖아. 어차피 공짜니까 해당 포트폴리오 받아가지고 투자했을 때 마음 많은 도움 아, 되면 좋겠습니다.